오늘 어깨동무 안 하고 갈 거야?
응.
아, 둘이 사이가 안 좋아졌나 본데. 같이 가요. <laughs>
아저씨 안 보입니다.
같이 가요.
아저씨 안 보입니다.
일로 오세요. 준서 일로 오세요. 준혁이도 형아 손잡어.
아씨. 어깨 동무 했어.
아, 여기.
어깨 동무 했어.
아니, 그렇게 하지 마. 준혁이 다쳐. 준혁이 다쳐.
그래, 똑바로 어깨 동무 하자.
준서야, 그렇게 하면 준혁이 다친다고, 걸어갈 때.
오케이, 다시, 다시.
야, 그만해. 준혁이 다친다고.
야, 바뀌었어. 아.
준혁이 형아 빨리 손잡어.
자, 아.
준서야, 저기 엄마가 준서 신용카드 만들어줬다며?
응? 어.
기프트카드 말고?
응.
기프트카드는 아빠가 알아보니까 게임 할 때 그 아이템 살 때만 쓰는 거래.
어, 게임. 누가?
아빠가 네이버에 알아봤어.
네이버가 누구야?
<laughs> 네이버 거기다 알아보는, 거기다 검색해서 아빠가 알아봤어.
네이버가 뭔데?
어? 인터넷으로.
네이버가 뭔데? 인터넷이 뭐야?
자꾸 그렇게 말장난 할 거야?
어.
그러면은 말장난 할 거면 아빠랑 끝말잇기?
어. <laughs> 어, 얘랑 끝말잇기.
끝말잇기 할 거야? 끝말잇기?
어.
알았어.
내가 먼저.
아빠 나는 안 할 거야.
응.
내가 먼저.
나는 안 해.
어.
어, 오리.
오리, 리어카, 어.
니어 카드.
드, 드럼.
응. 럼, 럼,
<laughs> 럼 없지?
럼, 럼포?
럼포는 뭐야? <laughs> 아빠가 이겼어. 1대0.
럼지?
럼지도 없어. 아빠 이겼지?
럼지라기?
어?
럼지라기?
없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1대0. 아빠 이겼지?
응?
어. 다음.
아빠 먼저 말하는 거 좋아.
아빠 먼저 해.
응.
어. 식당.
당, 당, 당근.
근, 근,
응.
근, 근대.
근태?
어.
대나무, 대나무.
어? 무,
응.
무술.
무슨?
어. 준혁이 일리 빨리 와, 따라와, 옆에.
술사, 술사.
어? 술사, 사, 사장.
응. 응. 어, 장래희망.
장래희망.
응.
망치.
치, 치. 치사.
어?
칫솔.
치. 그거는 치시잖아. 치에다가 시옷이잖아.
치약.
치약. 약품.
수, 수, 수.
5, 4, 3, 2, 어?
어? 목숨.
땡! 아빠가 이겼어. 2대0. 내일 또 해. 일로와. 혼자 잘 갔다 와.
응.
사랑해.
응.
왜?
야.
야.
야외 수영장.
<laughs> 야!
야외 수영장.
<laughs> 여기 형아 안녕해. <laughs> 안녕. 형 안녕해.
얼라리, 얼라리. 얼라리, 얼라리.
빨리 와.
한국.
빨리 와.
한국.
아, 오늘도 재밌었다.
아. 오늘 빠따 빨라.
어?
오늘 빨라 까빠.
아, 오늘도 재밌었어.
아, 빨라 까빠.
준혁이, 너 이제 포켓몬 도감 보고 있어?
왜? 어.
한글 공부하고 있어?
어.
나중에 아빠가 준혁이, 아니 아빠가 좀 이따 이제 한가해지면 보여줄 건데, 만약에 준혁이가 한글 맞추잖아?
근데 아빠가 안 보여주잖아.
아빠가 맞출 때마다 용돈 줄 거야.
아, 한 글자만?
한 글자씩. 아빠가 책을 하나 아무거나 갖고 와서 책을 딱 펼쳐보고 이거 읽어보세요. 이거 읽어보세요. 했는데 준혁이가 가, 나, 다 이렇게 맞추잖아? 그럴 때마다 아빠가 용돈 줄 거야. 오케이?
아.
알았지?
아빠, 종이에다가 쓸 거야?
어?
아니면 책에다 쓸 거야?
아니 그냥 책에다가 보고 아빠가 책에다가 이렇게 책을 딱 펼친 다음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렇게 했을 때 준혁이가 나, 가, 다, 햇, 어, 요 이렇게 딱 맞추잖아? 그러면은 아빠가 바로바로 용돈 줄 거야. 알았지?
아, 두 글자라도 알면 그냥 쓰면 안 돼?
뭐라고?
두 글자라도 알면
맞출 때마다 아빠가 줄 거야. 아빠가 맞출 때마다.
하나, 둘, 셋, 넷.
어, 엄마다.
가자. 과연 준혁이가 몇 개를 맞출 수 있을까요? 네? 흥민이 안녕. 버스 갔는데? 40분 거 타야 돼. 버스 갔어. 잘 갔다 와. 흥민이 형 축구 잘하잖아, 그치? 안 추워?
응.
그거 만지지 마. 손 더러워. 놀이터 갈 거야?
어.
놀이터 갈 거야?
어, 당연히 가야지.
알았어.
알았어.
아빠 먼저 가야지. <laughs> 뛰면 안 돼, 이제. 어, 일로 와.
찍고 있다가 다시 하는 거야.
어, 어. 빨리 가. 우후. 아빠 멀리 간다. 이제 아빠 너 따라잡을 거야.
어?
우와. 지금 점프할 거야?
어.
점프해봐.
잠깐만.
하나, 둘, 셋.
<laughs> 응.
아파?
아빠 마스크는?
아빠 마스크 안 써도 돼, 밖에서는. 준혁이는 버스 탈 때만 써. 아, 아빠 아침부터 힘들어. 땀나.
어디?
어? 아빠 땀 날라 그래.
어디? 어디? 응?
아니, 여기 속 안에.
응? 그거네?
응. 아, 하지 마.
<laughs>
아, 왜? 마스크를 왜 갑자기 써? 안 해줄 거야?
응.
안 해줄 거야?
응.
왜? 더러워? 엄마한텐 잘해주잖아.
아니, 나 엄마한테 닦을 때도 있어.
아. 아니, 이거 아빠한테도 해줘봐, 그럼.
닦을 거야? 닦아도 돼?
어, 닦아도 돼.
아,
치사해. 맛있는 건 아빠가 다 사주는데.
닦아, 닦아.
준혁이 빨리.
<laughs> 아니, 왜 유튜브 안 찍어?
어, 알았어. 유튜브 안 찍을게.
할머니 지금 찍고 있는데.
<laughs>
뒤로 돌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리. 응.
꺼, 꺼.
어. 아니야, 안 끄고 해도 돼.
왜?
안 끄고. 응, 응. 응.
손.
손 안 해. 너 손 더럽잖아. 코딱지 파잖아. <laughs>
<laughs>
아, 와. 빨리 뽀뽀해줘봐. 준혁이는 그러면은 맨날 꽉까 사주고 아빠가 사탕 사줄 때만 좋아하는구나.
어.
아, 어? 어? 어, 알았어. 이제 안 사줄 거야.
아.
해주지도 않는데 뭐하러 사줘. 그럼 뽀뽀.
아니.
응. 빨리. 그러면 아빠가 오늘도 침 없어.
아, 잠깐만, 침 없어?
<laughs> 침 없어. 빨리.
아, 진짜. 너무 크게 되잖아.
알아. 그럼 어떻게 살짝 떼 이렇게? 이렇게?
응.
응. <laughs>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오늘도 잘 갔다 와. 보드 탈 때 엄마한테 전화해서 영상통화로 준혁이 보드 타는 거 보여줘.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아니, 알았어.
일로 와. 아빠 안아주고 가야지. 안녕하세요. 일로 와. 잘 갔다 와.
원래,
잘 갔다 와. 잘 갔다 와.
알았어.
사랑해.
알았어.
여기 빨리 타.
왜? 가빈이를 안고 싶은 거야, 혜린이랑? 어디 앉아?
하트.